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주말 뉴욕시장이 서프라이즈한 고용지표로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금리가 또다시 아주 강한 상승을 보였음에도 기술주들이 상승했고 비트코인 가격도 상승해서 다소 혼조적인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는데, 근본은 금리가 아직까지 변화 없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계속 부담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글로벌 시장에서 지금 현재 하이 일드 채권 펀드가 가격폭을 조정을 깊게 가져왔다는 것은 emerging market 국가에게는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것 같아요. 일단 2월 두 번째 주의 관심은 미국의 이제 10일 날 발표되는 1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제 연준이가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걸 잡기 위해서 물가를 잡아야 되는데, 결국은 긴축 속도, 이게 높게 나오면 긴축 속도를 빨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기본적인 시각이다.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나오느냐의 관건이고, 자, 우리나라는 이제 수출입 지표가 10일 날 발표되죠. 이게 이번 주에 관심이고요. 코로나 확진자 수가 계속 이래 증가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기 때문에 주말에 조정받았던 코로나 진단 키트나 치료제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치고 빠지는 이런 자리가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고, PCB를 비롯한 지금 현재 IT 부품 관련주들 이쪽과 지금 현재 엔터 reopening 관련주들 중에서도 낙폭이 있는 쪽으로 순환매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2월 두 번째 주는 사실은 프레임 단위를 짧게 끊어가서 가져가는 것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시장의 흐름에 맞는 흐름에서 일정 부분은 스윙의 포트로 담아가는 전략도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첫 번째 2월 두 번째 주의 관심 종목은 메리츠 화재입니다. 메리츠 화재는 지난번에도 몇 번 소개했던 종목이죠. 금리 상승의 가장 수혜 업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메리츠 화재는 동업종 중에서도 ROE가 가장 좋은 회사이죠. 가장 좋은 회사이고 메리츠 그룹에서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가격대가 주말에 49,450원대까지 가격 조정을 받았으니까 아래로 49,000원대 전후로 내려오면 이것은 그냥 줍줍해서 48,000원까지 매매 포인트를 잡으시고, 하단을 지금 현재는 45,000원을 네크라인 놓고 상단을 지금 현재 57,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종목은요, 미코 바이로메드입니다. 이 종목은 뭐 진단키트 관련주인데, 지금 현재 시장 흐름을 보면 진단키트가 밑둥치에서 강하게 오르고 나서 그 상단의 변화를 주지 못하고 장중에 계속 조정을 받았거든요. 추가적인 기술적인 반등은 여기서 나올 것 같아. 시간에서 크게 움직이지 않았던 점을 감안하면 얘는 지금 현재 8,300원에서 8,100원까지 매수 포인트를 잡고요. 예, 손절은 분명하게 잡고 가는 게 좋아요. 이 종목은 8,000원을 이탈하면 모두 판다. 이 손절이 자신 없는 분들은 들어오지 않는 전략이 좋겠고요. 윗단으로는 9,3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유효하다. 그렇게 보입니다. 진단키트는 단기로 해야 되는 이유는 이게 뭐 금방 또 좋아졌다 나빠졌다 할 수 있는 어떤 변동성에 있는 거고, 진단키트는 그 짧게 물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시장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하나 마이크론입니다. 하나 마이크론이고요. 이건 뭐 제가 여러 번 이제 드렸던 종목이죠. 하나 마이크론은 대표적인 이제 반도체 소재 업체입니다. 소재 업체이고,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 흐름으로 보면 최근에 이제 가장 반도체 관련주들 중에서 가장 탄력 있게 움직였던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 회사는 이제 반도체 재료들 중에서 패키징하고 식각 공정용 실리콘 파트 부분에서 탁월한 지금 현재 그 지휘력을 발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현재 그 지난해에도 그 영업이익 자체가 그 2020년도 대비해서 더블 가까운 이런 수준으로 매출액이 늘었고 영업이익도 늘었기 때문에 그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 금년도에 대한 이런 기대감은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얘는 아래에서 가격 조정이 나오게 되면 안쪽으로 들어올 때 18,500원 전후, 이런 자리 밑에서는 좋은 매수의 기회이다. 18,000원까지 매수하고 17,000원을 손절 라인 잡고요. 상단으로는 21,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종목은요, 그 송원산업입니다. 그 송원산업은 뭐 기본적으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그 이제 그 일단 지금 현재 그 폴리머 안정제 이쪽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이제 그 지금 현재 보면 플라스틱 가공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코팅제나 연료 첨가제가 필요한데 이쪽 부분에 지금 현재 탁월한 이제 그 시장 지휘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최근에 이제 영업이익이나 이런 당기순이익이 골고루게 상승하는 게 특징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금년도 2021년도에도 그 영업이익이 지금 현재 뭐 거의 40% 이상 신장세를 보였댔는데, 금년도에도 마찬가지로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보입니다. 얘는 2만 뭐 지금 현재 700원, 그래서 20,300원 요 사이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고 아랫단을 19,500원을 네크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23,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요, 로보로보입니다. 자, 로보로보는 뭐 대표적인 로봇 관련주들이고요. 로봇 관련주들은 뭐 실적들이 그렇게 따라 움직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이 회사는 교육용 로봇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 방과 후 교육 서비스 이런 쪽에 지금 현재 그 시장 참여를 하고 있고, 지금은 이제 이제 이쪽을 조금 더 이제 증가하는데, 그 작년도 이제 그 9월달 기준으로 보면 영업이익 한 40% 정도 신장을 했는데, 그 지금 이제 새로운 제품 로보키드 RS하고 키로라는 신제품을 출시하게 됐는데, 이게 얼마만큼 성적을 거둘 것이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최근에 주가는 강하게 한번 상승하고 나서 가격 조정 그리고 재차 고개를 들은 상태이죠. 그래서 첫 번째 고개를 들었으니까 매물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데, 7,500원에서 7,300원까지 분할 매수 관점에 접근하시고, 그 하단은 6,900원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요. 윗단으로는 8,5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 이제 오늘 이제 특집 방송으로 방영되어 있는 하락장에서 수익 내기, 이게 와우넷 방영을 했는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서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번에 이제 하락장에 대한 이런 그 지금 상품이 조기에 이제 판매가 되니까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데, 하루에 용돈 벌기 프로젝트 이거 지금 현재 그 정원이 찼습니다. 정원이 차서 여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일단 지금 현재 단기 유튜브 회원들만 단기 체험 상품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가입은 이제 2월 7일부터 2월 10일까지 4일간이고요. 라이브 방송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실시간 문자와 와우밴드를 볼 수가 있고요. 가격대는 4일 동안 10,000원입니다. 이거는 대폭 유튜브 회원들한테만 할인하는 것이니까 이건 가능하면 지금 현재 상품이 밖으로 나와 있는 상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번호 02 3490-4525 02 3490-4525 요 115 ARS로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회원들 아직까지 구독하기 회원이 안 돼 있으면 구독하기 한번 해주시고 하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4일 동안 체험해 보시고 지금 현재 하루에 30만원 용돈 벌기 프로젝트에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시했던 내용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이번 주도 꼭 성공 투자 이끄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